자, 지금 우리가 매수를 진입하려고 애를 쓰다가 줄을 세워놓고 어, 하다가 지금, 지금 방금 자, 매수로 자, 진입이 됐죠. 예, 풋매도 선물 매수. 그거는 생명선 차트 매, 오른쪽에 보면은 매수존 차트죠. 하얀 선 아래가 매수존입니다. 그러면 왜 하얀 선 아래 매수존을 택하느냐? 어, 밑에 하단에 보면 수급이 매수죠. 그 수급이 매수일 때는 매수존 차트에서 매수존을 찾는 겁니다. 아, 그래서 매수존, 수급 매수의 매수존을 보고 즉 풋매도 선물 매수를 했고요. 요거는 뭐 올라오면은 추가하면 되고요. 예, 매수를 잡으려고 아주 애를 썼는데도 안 잡히니까 자, 이거는 일단 잡아놓고 올라오면은 추가하겠다. 아, 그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그래서 아래에 있는 수급표는 보물 지도입니다. 보물 지도. 예, 그렇게 해서 추가가 되었습니다. 보물 지도입니다. 보물 지도. 어디로 가면은 보물이 있다 라고 알려주는 어, 보물 지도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보물 지도는 뭡니까? 매수 쪽으로 가라는 거죠. 매수. 매도 쪽으로 가지 말고 매수 쪽으로 가라. 그래서 우리가 매수 쪽에 있는 매수존에서 매수를 해갖고 하나가 지금 추가가 돼가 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추가한 것은 요렇게 이제 익청. 자, 익청을 하고, 자, 익청을, 자, 익, 자, 익청이, 자, 익청이 됩니까? 자, 수급 매수의 매수존. 예, 그렇게 해서 자, 추가한 것은 익청을 했고요. 이제 요거 이제 추가, 어, 익청 갖고 또 고점을 기다리고, 자, 요건 하여튼 저점 이하에서 어, 즉 고점을 돌파할 때 익청을 할 예정입니다. 자, 자, 요거는 이제 어, 저점 붕괴 시, 즉 선물이 고점을 돌파할 시에, 자, 요거는 익청을, 자, 익청을 하겠습니다. 한 두 틱을 갖다 더 저기 내려놨는데요. 어, 그 수급표는 항상 보물 지도다. 어느 방향으로 가면은 보물이 있다라고 알려주는 지도입니다. 지도, 보물 지도. 자, 오늘은 어디로 가라? 어, 매수로 가라. 매수, 매수로 가라. 어, 보물 지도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자, 저점 붕괴 시, 즉 선물 고점 돌파 시에 자, 익청을, 익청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자, 쭉 밀자. 자, 쭉 밀자.
자, 그렇죠? 자, 쭉 밀자. 자, 자, 고점 돌파합니다. 자, 고점 돌파합니다. 자, 고점을, 자, 고점 돌파합니다. 그렇죠? 자, 익청. 예, 그렇게 해서, 자, 익청이 되었습니다. 자, 예, 내 사랑님. <laughs> 자, 그래도 우리가 저점 이하에서, 자, 익청하는 기쁨을 맛보죠. 아, 그거는 이제 요 하얀 선, 요걸 해드렸는데, 요것이 이제 매수존입니다. 매수존. 아, 매수존. 그 매수존일 때 요 수급이 매수죠. 요렇게 수급이. 수급이 매수란 말이죠. 항상 수급 매수의 매수존을 갖다가 노려야, 노려야 우리가 이게 매매가 돼요. 매매가. 예, 물, 뭐, 뭐 비록 수익은 적지만서도 그래도 우리가 이, 이 고점 돌파할 때 그 익청하는, 어, 이런 손맛을 갖다 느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어, 이 수급표에 대해서 설명을 많이 해드렸는데, 이 수급표는, 어, 어, 이 수급표는 뭐냐? 바로 보물 지도다. 보물. 보-, 보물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려주는 맵이란 말이에요. 맵. 보물 지도란 말입니다. 수급이 매수일 때는 이렇게 매수존을 보고, 수급이 매도일 때는 이, 이쪽 길로 가야 되죠. 이쪽 길로 가야 된단 말이죠. 예. 그래서 항상 수급이 매수일 때는 여기에서, 여기에서 매수존을 찾으면 돼요. 매수존을. 매수존을 찾으면은, 아, 이렇게 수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참 간단한 시스템이죠. 어, 참 간단한 시스템이죠.